안녕하세요, 여러분. 혜지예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요렇게 또 카메라랑 맞대 맛으로 영상을 찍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2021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쉽고 간단한 악세사리 반지 착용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요즘에 악세사리에 엄청 꽂혀 있어요. 특히 반지. 약간 볼딕한 반지들 있죠. 그런 것들에 엄청 꽂혀 있어서 시장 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데려오고 있는데, 사실 보통 데려오는 반지들이 프리 사이즈다 보니까 예쁜데 커요. 그런 분들 계시죠. 예뻐서 샀는데 커서 못 껴. 아니면 꾸역꾸역 끼고 나갔다가 잃어버리시는 분들 많죠. 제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사실 진짜 금이면 뭐 금은방 가서 비용을 조금 들여서라도 좀 수선해가지고 사이즈를 맞춰서 낄 수 있는데, 보통 액세서리는 돈 주고 수선까지 하기가 조금 애매한 <laughs> 부분이 있잖아요. 저도 그냥 큰 것들을 그냥 이렇게 좀 끼고 이렇게 잡아가면서, 뭔지 알죠? 떨어질 것 같으면 이렇게 잡아가면서 착용을 했는데, 이 반지를 아주 저렴한 방법으로 제 손에 꼭 맞게 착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반지들이 보통 10호 사이즈로 나오거든요. 프리 사이즈는. 이게 여성 평균 반지 호수라고 해요. 10호에서 12호가 평균이라고 보는데, 저는 여기 엄지가 제 손가락 중에 가장 굵은 부분이거든요. 여기를 한번 재보자. 여기는 52. 제 손가락 중에 가장 굵은 부분이 9호고 대부분 7호고 여기는 5호에서 6호, 여기는 더 작겠죠? 그러니까 예쁜 반지를 사면 이 열 손가락에 맞는 곳이 단 하나도 없는 거죠. 근데 간혹 가다가 프리 사이즈인데 9호로 나오는 반지들이 있어요. 그런 반지들을 사서 엄지에 착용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이렇게 끝부분 보이시나요? 다 막혀있지 않고 이렇게 오픈된 반지를 사서 이 부분을 조여가지고 사이즈를 맞춰서 끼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요런 반지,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조임 포인트가 있는 것들 있죠. 요런 것들을 주로 꼈습니다. 근데 이런 예쁜 반지들을 저도 끼고 싶잖아요. 저도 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자 해서 샀어요. 근데 역시나 이런 반지들을 사놓고도 못 쓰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방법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짠! 조금 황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 <laughs> 하지만 이거 하나면 모든 사이즈의 반지를 제 손에 맞춰서 낄 수 있습니다. 이게 다이소에서 한 3,000원 정도를 주면 살 수 있는 실리콘 총이거든요. 요거를 뿌려줄 거예요. 너무 쉽죠, 여러분? 이게 여기가 실리콘이 흘러내릴 수가 있어서 밑에 뭐를 받쳐두고 연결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잘 맞는 반지는 여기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들을 한번 해볼게요. 흘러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꼭 여기 종이를 깔아두세요. 일단 요 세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요 아이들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요런 링 중에서 가장 볼륨이 있는 부분 안쪽에다가 요 실리콘 총을 쏴줄 거예요. 근데 이게 뜨거울 수 있으니까 아주 아주 조심해서 다뤄야 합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그리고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이런 부분은 그냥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 이게 또 금방 굳어요. 그래서 10초에서 20초 정도 기다렸다가 이렇게 껴봅니다. 아까 그냥 추르륵 빠졌잖아요. 이렇게 끼면 고정이 돼요. 위에서 봤을 때 이 정도. 이게 실리콘이 투명한 색이어서 실제로 티가 많이 안 나거든요. 이게 만약에 위쪽으로 이렇게 볼륨감이 올라오는 게 싫다 하시면 여기 아래로 쏘아가지고 하셔도 돼요. 만약에 모양이 마음에 안 들고 사이즈 미스가 났다. 이번에는 여기 꼈는데 다음번에는 여기 엄지에 끼고 싶다 하면 사실 사이즈가 조금 변경이 돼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요거를 그냥 이렇게 붙여놨던 걸 떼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이게 진짜 깔끔하게 떨어져요. 실리콘이다 보니까. 제가 그러면 이제 나머지 거를 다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드디어 맞지 않던 반지가 맞게 되었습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물론 꼭 맞는 반지를 사는 거, 그리고 수선하는 곳에 가서 사이즈에 맞게 수선을 하는 거가 베스트고요. 굳이 그거 너무 귀찮다. 이거 액세서리 반지 얼마 안 하는 건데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다. 근데 예뻐서 그냥 샀다. 이거를 꼭 맞게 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3,000원짜리 실리콘 총으로 손에 꼭 맞춰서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이 방법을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꿀팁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여러분!